오늘 벌써 it's the sixth class today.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까지 좀 가보도록 할게요. 지난 시간에 우리 몇 시에 만날까? 약속 잡기 그거 했었는데 약속 잡을 때 좋아하기도 하지만 미안. 거절을 더 잘해야 되잖아. 그쵸? 거절을 말을 잘못하면 약간 예의 없어 보일 수도 있고 차가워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상대방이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표현을 좀 해볼 거예요. 미안, 약속 있어. 오늘의 주제가 미안, 약속 있어였잖아. 그쵸? 미안. 자, 그래서 sorry, I have plans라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는데 자, 이거였지, 그쵸? I have plans already. 근데 좀 더 자연스럽게 많이 쓸 수 있는 게 sorry, I have other plan. 다른 일 있어. 약속 있어. 뭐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sorry, I have other plans. Other plans.